예. 자, 계속해서 또 다른 본상 시상 이어가 주시죠.
네, 마지막 수상자는 바로바로.
임영웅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예, 본상 수상자 임영웅 씨 축하드립니다. 자, 하지만 오늘 자리에 참석 못 해주셨죠. 하지만 영상으로 또 메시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직접 확인해 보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임영웅입니다. 서울가요대상에서 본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아낌없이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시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지 잘 알고 있습니다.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 많이 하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행!